김창현, 예선 통과, 예선 통과, 김창현.
감사합니다, 의장님.
네, 시작하시죠.
저에게는 간절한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시작한 자기 개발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모 관리입니다. 사실 저는 외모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30살이 되면서부터 결혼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으면서 부모님, 지인분들과 친척분들이 주선으로 중매 자리를 갖고 결혼 정보업체에도 가입하여 100번이 넘는 많은 만남을 했습니다. 저의 조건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기에 중매 자리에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남 후 대부분 애프터 신청을 거절당했습니다. 계속된 거절로 자신감과 자존감은 점점 낮아졌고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나 모임에서 단 한 번도 여성을 소개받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친구에게조차 소개를 받아본 적이 없었죠. 내가 그렇게 매력이 없는 사람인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더 이상 만남에서 거절의 아픔을 겪고 싶지 않았고 회사나 모임처럼 기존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인정을 받아 누군가로부터 여성을 소개받고 싶은 게 저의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결국 이 외모라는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니 진실한 나의 내면을 보여줄 수 있는 본선에 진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외모로는 거절당하지 않겠다. 외모 예선을 당당하게 통과하겠다고. 그렇게 외모 관리를 진지하게 자기 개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무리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20, 30대의 풋풋함으로는 돌아갈 수 없기에 저의 동년배에서 외모로 상위 10% 안에 들겠다고 현실적인 목표를 정했습니다. 출근 전 1시간 일찍 일어나 아침 관리 루틴을 하고 퇴근 후 운동과 저녁 관리 루틴까지 매일 꾸준히 실천하였습니다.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나는 아직 긁지 않은 복권이다. 스스로에게 긍정적 주문을 걸며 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2년이 되어갈 무렵 드디어 저의 외모 관리가 임계점을 돌파했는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이 제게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느 날 회사의 부장님이 저를 찾으시더라고요. 제게 또 일을 시킬까 봐 불안한 마음에 부장님에게 갔습니다. 부장님이 저를 보더니 네 얼굴에 뭐 했나? 하여.
외모 관리에 대해서 물으시더니 저를 따라다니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50대 기혼자도 외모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이 의외였습니다. 회사에 많은 사람들이 제게 와서 얼굴에 무엇을 한 거냐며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예전보다 나아진 저의 외모를 칭찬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져 기분이 좋았고, 사람들에게 피부과 상담 실장처럼 피부 고민 상담을 해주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40, 50대 남성분들이 외모에 관심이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저는 그분들이 닮고 싶어하는 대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런 긍정적 변화는 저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끌어올려 주었고, 내면과 태도 또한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저 자신을 점점 사랑하게 되었고, 무엇보다 제 안에 여유라는 것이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전에 연애 관련 책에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으로 이런 문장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여유 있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다. 그래서 전 그 당시 여유 있는 남자가 되기 위해 말을 일부러 느리게 하고 의식적으로 느리게 행동하며 아무리 따라해봐도 도대체 그 여유가 무엇인지 몰랐지만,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서부터 여유는 연기로 유지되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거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간절히 바랐던 저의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드디어 회사에서 여성 소개 제안을 받았고, 또 토스트 마스터에서도 받았습니다. 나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큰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은 제가 목표로 삼았던 상위 10%의 남자, 올해 달성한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통계조사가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여성이 먼저 남성에게 다가가 호감을 표현하고 연락처를 묻는 그 특별한 순간을 직접 경험해본 남성은 전체 남성의 단 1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몇 달 전 버스 안에서 어느 여성분이 제게 다가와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연락처를 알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상황이라 당황스럽지만 솔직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건 남자들 세계에서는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전설 같은 일이며 대한민국 남성 상위 10%만 경험한 것을 제가 해낸 것입니다.
그것도 제가 20, 30대가 아닌 40대에 해낸 것이기에 이 경험은 제 인생 최고의 업적 중에서 하나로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저의 소원과 목표를 달성하고 외모를 외모로 정명승부하여 극복했기 때문에 이젠 더 이상 제게 외모 컴플렉스는 없습니다. 외모 예선을 통과하기 위해 외모 관리를 시작하였지만 제게 있어 외모 관리는 단순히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한 노력이 아닌 나 자신을 가꾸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키우는 과정이었고, 소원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나의 모습에 감동하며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까지 단단히 다져진 제가 누군가를 향해 먼저 다가갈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다면 저 예선 통과 가능합니까? 감사합니다, 의장님.